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요리하는 남자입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냉방비 걱정이 앞서는 분들을 위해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2025년 에너지바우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취약계층의 에너지 비용 부담을 덜어주어 시원한 여름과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복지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2025년 6월 9일부터 신청이 시작되어 여름철 냉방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1. 누가 지원받을 수 있나요? 지원 대상. 에너지 바우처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다음 세대원 특성 기준을 만족하는 가구가 대상이 됩니다. 노인 1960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만 65세 이상, 영유아 2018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만 7세 이하, 장애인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한 장애인, 임산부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6개월 미만인 여성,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가정, 가정위탁보호 아동 포함 이 기준에 해당하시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방법. 신청은 2025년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 주민등록상 거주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 또는 대리인 세대원, 친족이 신분증과 최근 에너지 고지서를 지참하시면 됩니다. 직권 신청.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 담당 공무원이 전화나 방문을 통해 동의를 얻어 대신 신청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3. 무엇을 지원받을 수 있나요? 지원 내용. 에너지 바우처는 여름철 냉방을 위한 전기료뿐만 아니라 겨울철 난방을 위한 도시가스, LPG, 등유, 연탄, 지역난방 요금 등 다양한 에너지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우처 형태로 지급되어 해당 에너지 요금에서 차감되거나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에너지 바우처는 냉방비와 난방비 걱정을 덜어주는 소중한 에너지 레시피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 더욱 건강하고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시고 적극적으로 신청하여 지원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